아,
안녕하세요.
아, 여기 술 전문으로 산 건 아니지.
아, 안 계시.
아버지!
안 계시면 못 드려.
엄마! 왜 나와 있어? 길 미끄러운데. 쓰레기 버리러 나왔구나? 뭐, 어? 아니구나. 어떡해? 너무, 아, 보이는구나.
어, 추운데.
그럼, 그럼, 가져갈 거 아니야.
이거 왜 찍어야 돼?
걱정 마라. <laughs> 걱정 마라. 손대지 마라. 가만히 있어.
맞아, 그 깨끗한 손 손대지 마.
가만히 있어. 들어가자. 우리 아버지한테 놓고 갈게. 아.
아버지!
정답을 알려줘. 정답을 알려줘. 안녕하십니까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건강하시죠? 예, 아버지 건강하시고 예수 믿으시고.
네.
끝까지 얼굴 들여다봤다.
어머니!
짜장면을 싫다고 하셨어. 짜장면을 싫다고 하셨어. 예, 예, 예.
안 계시나? 아!
그렇게 살아가고 또 다시 울고.
아! 아!
예, 예, 예.
어, 이거 엄마 없다 했나?
어디 갔어?
이사 간다 했잖아.
어? 나 딸내 집 가 있다 했나?
이제 곧 나간다 했잖아.
아니, 이사 온 지 얼마나 됐다고 또 나가? 뭐 나가면 나가는 거지 뭐.
그때, 그때 했잖아.
어.
그래서 이렇게 요즘 안 계신다고.
어. 근데 엄마 왜 빨리 이사 오신 지 얼마 안 됐는데, 그치?
엄마! 나오시네. 띠띠띠띠.
이게 뭐야? 아, 뭐였지, 음악이? 기억이 안 나네.
네네네. 아, 안녕하세요, 아버지.
해피뉴이어! 아버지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, 아버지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네, 건강하시죠?
<laughs> 오늘 그래도 따뜻하네요.
어, 엄마는요? 아, 그러시고. 엄마, 갔다 갑니다.
아프신 데 어, 아니신 거죠? 네? 아프신 건 아니시죠?
어, 아버지 갈게요.
쉬세요. 네.
새해 복 많이 받으셔. 예수님 믿으세요.
머리 이쁘네. <laughs>
아니, 왜 우리 오랜만이라 그래? 만나놓고는.
어.
바이.
어, 엄마는 이걸로 하나? 검색차?
또 어디 갔어? 어디 갔냐고.
시장 갔나 보다.
그래?
아, 전화 왔나?
아유, 너무 예쁘다, 선아. 사진.
깨끗해졌는데?
어, 어머, 밭 하나도 없어졌어, 이제. 아버지, 안녕하세요.
저희 마스크 하나 넣고 갈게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아버지, 갈게요. 음, 권사님. 아.
어, 진짜. 잠깐만.
주무시고 계셨구나. 벨 눌렀는데 답이 없으셔가지고. 연락 두고 갈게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건강하시고.
괜찮으시죠? 어.
어, 엄마 갈게요.
바이바이. 엄마, 아파 보이지?
어, 아파 보여.
응? 어, 또 불안하네?
야, 이게 땡이 없고 이러니까.
엄마 지금 약간
길동무가 없으니까. 속상하다.
표정이 약간
어, 외로워 보였지?
아니 약간 눈동자가 풀렸어.
아니, 금방 자다 나서 그래, 이거.
어, 아버지
어디 계신 거야?
외출하셨나봐.
아, 안 계시다, 지금.
아,
돌려놓고 나갔네. 어디 갔어? 술 한잔 먹다가 어디 나갔나?
조심하셔야 되는데.
아, 아버지 방 세 개야, 그 와중에. 아, 너 대화 좀 나누자 했는데, 아버지랑.
안 맞네, 아버지랑. <laughs>
내가 아버지랑 깊이 있는 대화를 나누자 했는데 아버지가 없잖아, 봐. 어? 내가 어디 뭐 깊이.
진짜 다음 주에는 기대해라, 아버지.
내가, 내가 실수해가지고 실수를 만회하려고 그랬는데, 실수를 그대로 안 주네. 이 집 아니지?
아이, 여기 마지막 아버지.
여기? 자, 라스트.
여기, 여기.
아버지가 어머.
또 잠겼다.
와, 진짜 아버지는 진짜. 알로? 나비야! 누구야? 나비야! 자꾸 뒤집어져. 또 문 열어갖고 또.
안녕하세요, 아버지.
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알겠습니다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
건강하시죠?
<laughs> 별일 없으시고. 갈게요.
건강하세요.
갈게요.
연탄갈로 나오셨구나. 건강히 잘 지내시죠?
안녕하세요.
<laughs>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오랜만이네.
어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<laughs>
어, 건강하시고. 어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갈게요, 엄마. 빠이빠이. <laughs> 머리 이쁘네. <laughs>
아니, 공포다. <laughs> 지금 우리 은선이 쪼꼬미가 지금 방전돼갖고 지금 별빛 마을에서 지금 기다리고 있는 중인데 <laughs> 잠깐만. 어, 샌프란시스코의 기억인가요?
이따 우리 죽어. 빨리 차 문 열어.
<laughs> 차문 열어야 돼. 야, 아, 야, 산, 샌프란 이거 뭐였지?
둘밖에 없는데.
거기가?
거기 그 공항.
산, 또 시작이다. 그때도 기억 못했는데 우리. 산타모니카 아니고.
아니 아니 아니.
산은 맞아. 산호세 아니지?
수- 어?
산호세.
언니 그 언니가 온 공항이잖아.
응.
세두.
<laughs> 세스 아니야. 산이야.
머드? 머드산?
산, 산호세 아니지?
산호세는 뭔데?
<laughs> 제가 도시 이름. 어.
제이에프케이인가?
아, 그건 뉴욕이고.
여보세요? 네네.